어떤 지역에서 사전투표수가 인구보다 많았다면? 이게 사실이라면 그냥 해프닝이 아니다. 부정선거 가능성, 시스템 붕괴 수준의 심각한 문제다. 일부 유튜버와 커뮤니티에서 제기된 주장. 사전투표수가 해당 지역 인구수보다 많다. 이건 100% 부정선거다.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나 투표 가능. 예를 들어 서울에 주소 두고 부산 출장 간 사람이 부산에서 사전투표 가능함. 그래서 특정 지역에서 실제 거주 인구보다 사전투표수가 많을 수 있음. 시스템상 허용된 정상현상. 이런 경우엔 인구수만 보고 부정이라고 말하는 건 팩트 오류다. 하지만 만약 사전투표수가 인구수를 명백히 초과했고 그게 유권자 이동이나 합법적 투표로 설명이 안 된다면 이건 단순한 오류가 아니다. 가짜 유권자 등록, 투표용지 조작, 중복 투표, 선거 무효 사유. 이런 사안이 입증되면 대선 자체가 무효 소송 대상이고 형사처벌, 선관위 해체, 재선거까지 간다. 결론은 하나. 의혹이 사실이라면 끝까지 조사해야 하고 사실이 아니라면 근거 없는 주장으로 국가 불신을 조장해선 안 된다. 진실은 감정이 아니라 팩트와 데이터로 따져야 한다.